오늘은 제주도에 비가 내립니다. 날씨도 어둡고 비가 오니까 튀김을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텃밭에서 기르는 고추를 따서 고추도 튀겨 먹겠습니다. 저는 추석에 먹는 애호박 튀김을 제일 좋아해서 애호박도 샀어요. 이렇게 보니까 완전 건강식 같네요. 근데 튀김이라는 점. 여러분은 뭐가 제일 맛있을 것 같나요? 일단 튀김가루를 물과 섞어줍니다. 물의 양은 포장지에 적힌 대로 했습니다. 생각보다 가루들이 잘 안 녹아서 오래 걸리더라고요.
맞아, 한참 섞어야 돼.
그 다음은 밀가루를 큰 접시에 담아줍니다. 그리고 날계란 세 개 정도를 까서 섞어주겠습니다. 이제 계란 껍질도 안 넣고 잘하죠? 계란물을 만드는 과정인데 색이 변할 때까지 그냥 계속 섞어줍니다. 소금과 후추도 넣어서 간에 맞춰줍니다. 튀김은 처음이라서 기름을 얼마나 넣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한 병 다 넣었습니다. 여기서 정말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 아, 과연 뭘 먼저 묻혀야 하는가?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좀 알려주세요. 아, 그리고 고무장갑은 필수입니다. 왜냐? 기름이 튀더라도 고무장갑만 있으면 전 천하무적이거든요. 기름이 떠오르면 다 익어간다고 했는데 저는 혹시 몰라서 떠오르더라도 더 익혀줬어요. 진짜 엄청 부드러운 버섯인데 튀기면 어떤 느낌이 될지 기대가 가득 차 있습니다. 일단 순서는 모르지만 튀기다 보니까 왠지 튀김가루, 계란, 밀가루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서 그렇게 계속 튀기고 있어요. 근데 튀김은 사실 뭘 튀겨도 맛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남은 재료를 다 튀긴 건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고추튀김은 매운 게 싫으시면 반으로 갈라서 씨를 빼고 튀겨주세요. 저는 튀김들 중에 양배추 튀김이 제일 맛있었어요.
아무래도 면적이 넓고 얇아서 잘 익고 튀김도 잘 묻어 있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약간 전 먹는 느낌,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강추드립니다. 솔직히 튀김 먹으면서 술 마시면 최고겠구나 했는데 저희는 항상 컨디션을 위해 금주 혹은 또는 맥주 한 잔만 마셔요. 솔직히 저희가 마음 먹고 마시면 한 짝은 필요하다고요. <laughs> 아스파라거스 튀김은 예전에 애니메이션에서 정말 맛있게 먹길래 한번 튀겨봤는데 생각보다 맛있지는 않더라고요. 뭔가 아, 맛있긴 맛있는데 다른 것들이 더 맛있는 맛. 오늘 살면서 튀김을 처음 해봤는데 앞으로는 추석에 저도 해야겠어요. 이렇게 힘든 거 처음 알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멀리 떨어져서 하는데 기름은 튀고 열기도 계속 이렇게 닿더라고요. 기름 냄새도 장난이 아니고 다들 어머니한테 사랑한다고 한마디씩 해주세요. 이렇게 날씨가 꿀꿀한 날에 먹기 좋은 튀김, 모둠 튀김이 완성되었습니다. 짜란! 간장 혹은 소금에 찍어 먹으면 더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특히 아스파라거스는 소금에 찍어 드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